16만 톤 유조선 운항하는 항해사입니다. 예! <laughs> 안녕 유튜브 새끼들아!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콘텐츠는 무엇이냐? 구독자 직업자랑 콘테스트입니다. 자, 근데 일단은 가보기 전에 전면에 때 그냥 초딩의 직업이야! 몇십 개가 올랐어, 몇십 개가. 친구들이랑 따봉 이러고 찍어갖고서는 그냥 어른들이 부러워하는 급식이에요. 아, 부러워. 이 친구를 대표로 가지고 왔는데 왜 가지고 왔냐면은 닉네임도 13살 찐잼민이야. 잼표본. 자, <laughs> 맨날 애들이랑 하는 거 덕먹었어. <laughs> 패션부터 은박지 또 들어갖고 500원. <laughs> 이 친구가 가장 잼민 다워갖고 대표를 한 명 가지고 왔습니다.
또 날 채워주는 영감 가득.
자, 첫 번째 파쿠르 선수. 혹시 모르니까 노래는 끌게요. 저작권 걸릴 수도 있어가지고 LCS라고 틀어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이거로 틀어드릴게요. 가자! 아, 대강 어울리는데? 오! 오! 와, 지금 내가 했지. 정수리를 꽂아서 땅에 그냥. 파쿠르 선수들끼리 회식하면 저렇게 달려가냐고요? <laughs> 프로젝트 하나 끝내고 이제 회식하면 이제 자, 2차 갈 사람! 이러고 아, 2차 저요 저요! 볼에 갑자기 탁 차고 야! <laughs> 야, 코 깨져 술 먹고 그러면. 도보아님이랑 광고로 촬영하셨대요. 오! 광고 하나 찍으셨고 아이돌 뮤직비디오에도 나오셨다는데 와, 존나 멋있는데? 아, 노래 안 돼!
이제 루시우제라고 불러야겠다.
<laughs> 루시우좌. 자, 작곡가가 있는데 니 이거 유튜브에 노래 나와도 돼? 나 이거 저작권 먹으면 풀어줄 거야? 클래식은 괜찮은 거. 통상 말하는 클래식이 괜찮다는 게 만든 사람들이 몇백 년 전에 만들어 놓은 거니까 괜찮은 거고 2022년에 만들었어 얘는. <laughs>
와.
이걸 보시게 되실지 모르겠지만 보신다면 감상평 한마디만 해주시면 성훈이 망극하겠답니다. 개쩌는데요? 피아노 한 4년 배웠는데 떴다떴다 비행기 이렇게 못 치거든요. <laughs> 궁금하죠? 그쵸? 들어오고 싶죠? 사실 제목 보고 잼민이가 한 건 줄 알고 안 들어올라 그랬는데 발레 하시는 분이에요. 그냥 발레리나입니다. 적어도 오 개쩐다 이러고 들어갔을 텐데 왜 이렇게 잼민이라고 어그로 끌었는지 모르겠지만 37kg시라고? 오! 허리가 21인치? 장점은 허리가 얇습니다. 예, 자랑이죠? <laughs> 와! 6살 때부터 발레, 27살, 27까지 21년 발레. 자, 이 친구 중3 급식인데 쓰리잡을 하고 있어. 사업자 등록증이 있어. 의류 쇼핑몰 사장 중3 잼민이. 실제로 팔고 있는 옷. 시험기간 학원 끝나고 학원도 다녀? 매주 밤시간 새벽시간 돌아다니며 고생해갖고 옷을 떼와. 와, 이거 어떻게 이렇게 살아? 그리고 알바도 해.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친구가 가족들이랑 밥 먹으러 갖고 음료 서비스로 주고, 그리고 시험도 개잘 봐. 야, 너 뭐냐 너? 2년 내내 빠짐없이 회장만 하고 있어. 거기 학생 회장까지. <laughs> 와.
아니 어떻게 이래? 주둥이 형 와이프 예정. 미안한데 너는 10년이 지나도 내가 데려가면 안 될 것 같아. 나 같은 한량 새끼가 데려가면 안 돼. 철컹이 아닌 나이가 돼도 너는 좀 더 올바른 사람 만나. 오빠 지열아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그래 지열아 화이팅! 네가 나보다 열심히 산다. 동물원 사육사분이 또 있으세요. 하이에나 손으로 만지면서 노는데 막 하이에나를? 수달 완전 가까이서 보는데 사육사 맞는 것 같아. 우와 우와 얘 개 아니냐? 안아줘요. <laughs> 안아줘요? 아니 안아줘요? 맞지? 발라당 누워있는 거 보소. <laughs> 고슴도치. 와 쩐다. 제 직업은 주둥이 방송 편집자입니다. <laughs> 나 이거 누군지 찾았잖아. 너무 좋은 직장입니다. 다른 일정으로 인해 마감 있는 경우가 좀 있는데 되게 친절하시고 배려해 주십니다. 내가 영상을 늦게 드린 날도 있어가지고 <laughs> 그 자뿐이 점수를 매길 수 있다면 5.0점입니다. 5점 만점 맞죠? 단점이 있다면 좀 오래 한 것 같아. 주둥이 생활 패턴을 모르겠어요. 새벽 5시에 보내면 답장해 주시는데 오후 5시에 보내면 답장이 없으세요. 제가 새벽 5시에 작업을 하는 시간입니다. 방송 끝나고. 근데 오후 5시는 헬스하고 있을 시간이에요. 그래서 답장이 없습니다. 웬만큼 휘어지는 직업. <laughs> 요가 강사. 우와! 우와! 야, 나는 배워도 이 자세 못할 것 같아. 발냄새가 심해가지고. <laughs> 아, 이것도 이용하시네. 플라잉. 플라잉은 어째 예쁜 사진이 없네요. 충분히 예쁜데요? <laughs> 저는 도배사입니다. 여성 도배사세요. 신축 아파트에 벽지 바른이라고 계시대요. 초보 아저씨 가르치다 열받아서 솔로 때릴 뻔하고 아저씨를 때릴 뻔한 아파트 도배. 와, 이거 혼자 다 하시는 거예요, 여기를? Before after. 와, 개멋있어. 아, 평소에는 야! 야, 졸라 멋있다. 평소랑 밖에서 갭 차이 비교자. 아, 근데 저희 집도 신축 아파트인데 벽지가 떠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laughs> 띵! 띵! 16만 톤 유조선 운항하는 항해사입니다. 야! <laughs> 야, 개쩐다! 이걸 님 손으로 모는 거예요? 미국 멕시코에서 원유를 실어서 한국으로 하역한 루트 다니는 배입니다. <laughs> 야, 개쩐다. 자, 그 다음 분 교사 선생님. 학교 학생 국룰 영상 볼 때 엄청 공감되고요. 아, 나 선생님 욕 많이 했는데. 아, 초딩들이 제 영상 많이 봐요? 아, 진짜? 요즘은 중앙복도 중앙계단 통제 없대. 와, 여자애들 교실 릴스 찍는데요. 야, 이런 게 또 뿌듯하죠? 예. 1, 0, 마감! 야, 쓰리잡급식 1등이네. 치킨피자 햄버거가 가장 맛있는 친구는 이 친구일 거야 아마. 쓰리잡급식 이 친구 1등! 그리고 2등은 항해사분인데 시켜드릴 시간이 있으실지 모르겠네. 3등이 이제 파쿠르 선수분. 지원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오늘 직업자랑 콘테스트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반응 좋으면 나중에 2탄도 진행해보도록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콘테스트 이것도 해주세요. 좋은 아이디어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바!